아 그러면은 아 해병대 해병대 나왔습니까? 예예예 예, 예. 해병대 몇 기예요? (1058기입니다) (1058) 1 0 5 1058기 0야 아니 근데 해병대 어떻게 갈 생각을 하셨나? 군악대 시험을 다 봤는데 해병대만 예. 붙었어요 아! 아니, 저는 원래 <laughs> 성격이 그런 사람이 아닌데 어. 가가지고그래고 고생을 어. 많이 했습니다 우와. 그러면은 그러면, 그 학교 다닐 때부터 혹시 그 밴드부에 서했습니까 음, 학교 아니요. 고등학교 1학년 네. 말에 이제 갑자기 노래에 꽂혀 가지고 아. 그전까지는 이제 네. 아버지 시키는 대로 네. 그 방송 신문 기자가 되려고 했었거든요. 아, 언론. 언론. 예. 네, 아글 쓰는 거를 제가 네. 좀그 네. 그 당시까지는 좋아했었고 네. 저희 아버지가 그걸 되게 원하셔 갖고 아, 왜 아버님이 언론게에 정사하셨습니까? 저희 아버지가 예. 네. 고등학생 때까지 언론계에 종사하는 줄 알았거든요. 아, 성인 될 때까지도 예. 아버지가 맨날 신문 관련 일을 하신 건 맞아요. 아. 근데 언론계가 아니고 예. 방문 판매 있잖아요. 저희 신문 <laughs> 보세요 하는 거, 그거였던 아 거예요. 예, 아 네. 근데 그, 그걸로 아 살짝 이렇게 아 어, 맞아, 맞아. 말을 아 다르고 어 다르게 해서 그렇지. 저희 어머니랑도 그렇게 결혼을 하셨더라고요. 아아 그니까 러 글이 아니고 아버지는 해. 이게 좋아하셨던 네. 거죠아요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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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는 이거였는데 네. 제가 이건 네. 줄 알았던 네. 거죠. 네. 네. 어 그죠 네. 처음에 반대 많이 하셨죠. 아, 반대 많이. 네. 그 반대했던 이유를 계속 모르다가 네. 최근에 조금 이제 네. 가수로서 좀 활동을 하고 팬분들이 생기고 하기 시작하니까 이제서야 네. 아버지가 왜 오케이. 반대했는지 알겠더라고요. 근데 네. 근데 이제 진짜로 가수의 네. 문을 딱 열었더니 이제 네. 첩첩산중이 네. 이제 보이기 시작하니거예 길이 멀어요. 네. 내면은 모든 것이 다 네. 이루어진다고 생각해요. 그게 이제 음, 보 10년. 10년 무명 동안도 안 네. 힘들었는데 10년 됐어요. 네. 시작한 지는 10년 됐어요. 아, 됐어요. 네. 아, 이제 조금 빛을 네. 보는 네. 것 네. 같은데요. 그죠 노래는 오. 20년 트로트 가는 심야. 그럼 앨범은 데뷔는 정식 앨범은 언제? 데뷔? 앨범은 2015년 예, 그 10년 전에 4인방이라는 트로트 아이돌로 됐던 게첫 앨범이고요. 아, 아 아이돌이었었구나. 아이돌. 트로트 아이돌. 아, 트로트. 아, 트로트 네, 아이돌로 예, 아, 아이돌. 아, 아. 그만 이제 앨범을 내고 네, 개인 앨범은 이제 네. 2년 전에. 아, 2년 전에. 네네네. 아. 아, 예, 네, 네. 또 무슨 노래 할까요? 어, 원래 항상 행사 레파토리에서 많이 하는 노래 중에 또 하나인데 예. 그 영탁 님의 막걸리 한 잔. 막걸리. 아, 아 네. 막걸리 한 잔. 네. 네. 또 많이들 좋아하시는 곡이다 보니까. 아, 예. 막걸리 한 잔. <laughs> 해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 니가 빠졌다며 덩실더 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잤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코사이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잔 아버지 생각나네 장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한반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발못을 박던 못난 나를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네, 여러분 어서 오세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누르셨나 안 누르셨나 확인하고 있습니다. 하면 더블 터치 부탁드립니다. 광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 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못난 나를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